그거 효과 다 껐고 한번 입장하기 눌러보도록 할게요. 가용수 하지 말고. 여기서도 아크트루스 주긴 하네? 똑같이. 지금 900거리예요? 700골? 다시 떨어졌네. 잠깐만요. UI를 없애고 피도 줄었는지도 몰라. 위로 쭉 올라가 봐야지. <laughs> 과연 깰 수 있을까? 완전 빡고수 아니야? 아이고, 탭 눌렀다. 스킬 쿨 전혀 모를 것 같은데. 그냥 막 다 누를 것 같은데. 스킬 쿨은 기억 못하고 그냥 내공 연소. 어차피 그거는 괜히 켰나? 어서오세요 여러분. 나 거기 탐험도 한번 가봐야 되는데. 퀘스트. 아우, 탭 누르는 게 습관이 돼가지고. 요번 아프다 고민입니다. 뭘 사야 될지? 탭키 누르면 안 되는데 자꾸. 어차피 근데 탭키 눌러봤자 안 보이잖아요.
좁은 곳에 있나 보다. 가운데 안 갔더니. 산책만 하다 끝나겠는걸? 여기 있다. 돌진. 왜 딜 그것도 안 떠요? 얼마 남았는지도 모르는데? 어디? 뭐야, 피 얼마큼 달았는지도 몰라, 그러면은. 점프. 리치님 이거 잡아달라고 했는데. 모든 걸 다 감으로. 점프. 버프. 이거 나가야 되잖아. 나 잡아줘요. 이거 먹어주고. 나 지금 한 대도 안 맞은 것 같긴 하거든요? 아, 이거 맞았다. 이그렉시온 효과. 간다. 아이고, 탭 눌렀네. 옆방 가볼까요? 숭년흑요. 나 설때 게임 허락받았어. 피 안 보여요. 이거 감으로 해야 돼요. 짜잔, 나서라. 우리 집안 설렐 때 아무것도 안 하거든요. 게임해도 돼? 아, 물약을 먹을까 말까. 이제 2페이지. 밑으로 내려갔다가 위로 올라가 봅시다. 나 이거 찍는 거 진짜 못하나 봐. 어, 여기 있다. 아싸, 이그렉시온.
일어나. 돌진. 점프. 아! 뭐야? 왜 불빛 나오죠? 껐는데? 표시 껐는데? 아까 껐잖아요, 같이. 아, 변했어. <laughs> 표시. 이거 생명력 낮은 표시? 다시 찾아야 돼. 변신하니까 이쁘구만. 예쁘죠, 저때 엄청. 허수 깔까? 위로 올라가 보자. 생각보다 쉽네. 펫은 제 겁니다. 여기 없네. 고래 별이별이몬 출동하라. 밤매화님하고는 별로 레벨 차이 안 나지 않아요? 왠지 저 위에 한시 방향에 있을 것 같아. <laughs> 아, 아직 안 했어? 비록 엘보 하스틱은 못 가지만 나름 고렙이다. 나름 최상이다. 싹둑 웃지 마. 가자. 느낌이 여기에요? 내가 뭐 챙겼지? 허수랑 아, 인내 물약.
금요일이나 월요일날? <laughs> 바꿔야 되는 거 아니야? 미션 바꿔야 되는, 저 이거 성공할 것 같은데? 깃털 3개 내주고 성공하지 뭐. 와, 근데 나 아까 죽을 뻔. 그렇게 많이 맞았었나? 어, 여기 있다. 돌진, 점프. 뭐야. 불. 어. 뭐야. 스킬 모르겠어. 들어와. 아씨, 또 맞았네. 달려온다. 도망치자. 저 무력 못하잖아요. 와, 저거 어디까지 날라오냐? 내려가도 되는 걸까요? 온다. 아! 점프. 아야야. 일어나봐. 엄마. 어허. 손에 땀나. 이게 더 땀나. 똥꼬킥을 해야 되는데. <clears throat> 네. 뭐야, 도망간 거야? 간 건가요? 옆으로 가볼까? 물약을 하나 먹을까 말까?
벌써 갔다고? 오로지 감으로만 잡는다. 옆방에 없었고. 마지막 4패 아니에요? 시간 거의 다 썼을 것 같은데? 어딨는지도 모르니까. 진군의 깃발 다 썼어. 아, 맞아. 댕감 들어가지? 더 빡시겠다. 그거 부파를 해줘야 들어가지잖아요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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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조심. 이그렉시온 효과로 딜해. 너 좁지 않니? 한 바퀴 돌고. 나 똥꼬킥 좀 하고 싶다. 어? 와우. 온다. 여기 있으면 안전지대일까? 와. 물약을 먹을까요? 아씨. 회오리 안 맞죠? 큰, 아! 또 맞았네. 이그렉시온 효과 다 맞고 있고. 무서워. 대박.
여기까지 오진 않겠지? 끝났겠죠? 오오오. 오오. 보조? 아, 회복력 없는데? 아직도 잡고 있어요. 회복력이 없어. 물받아. 깃털로 깰 듯. 우와! 피해주고. 연습해서 토벌. 나 20분 다 쓸 것 같은데? 온다, 온다. 제가 온다. 다시 가면 될 것 같아요. 네, 아크 들어가 있을 거예요. 시간 상관없어. 깨기만 하면 돼. 첫 토벌이니까. 아! 어떡해. 깃털 하나 쓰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? 아, 뜨거. 나와. 르릉, 왜 안 이거 안 보이는데요? 안 보여서 이거 누르지도 못하는데? <laughs> 거점 부활해야 돼. 하지만 이거 가까워요. 아, 진짜 헬이다. 와, 깼다! 깼다! <laughs> 바로 앞이야. 형부님 펫 주세요. 흑요 펫 주세요. <laughs> 겁나 멀어요. 몇 분 남았어? 2분 34. 다음 주에 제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잠깐만. 다른 서버는 선물이 안 되는데. <laughs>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쪽지 남겨드릴게요. 들어가면은.
깼다. 와, 이거 허수를 못 갈았어. 허수를 챙겨왔는데 배템 다 썼어요. 인내 물약 먹고 강제 튜토리얼 해야 돼. <laughs> 각성기 한번 쓰고. 와, 힘들었다.